꿈다락.
반가워 친구들, 나는
기계공학과.
반가워 친구들, 나는 기계공학부 기계설계공학과에서 전공하고 있는 4학년 정현우라고 해. 기계 잘 고치시나요? 진짜 잘 고치지 였으면 좋겠는데 나도 고장나면 바로 고치러. 저번 달에도 휴대폰. 기계공학과는 남자밖에 없나요? 조별 과제를 해. 근데 보면 남자밖에 없어. 옆조를 봐. 남자밖에 없어. 남자밖에 없냐고? 남자밖에 없다 싶을 때 저기 강의실 구석에 보면 한 명 있어. 진짜 좀 극악의 성비이긴 해. 내가 1호 학번인데 선배들 하는 말로 들었을 때는 한 명 아니면 두 명인데 그 사람들도 중간에 사라지고 없다더라고. 큰일 났다 싶겠지만 요즘에는 좀 그래도 여학생들 많아. 올해 신입생이 90명인데 무려 8명이나 들어왔어. 성비가 10대 1이면 괜찮지 않나? 또 여학생들이 열심히도 하고 하는 만큼 실력도 좋아. 취업도 잘하고. 그 남학생들한테 진짜 정말 희망적인 말만 하고 싶지만 많이 나아졌지만 아직도 성비는 좋게 봐도 8대2. 진짜 운이 좋았을 때. 공대는 도서관에서 산다던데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해. 나 1학년 때는 도서관 간다 하면 형들이
1학년들은 막 도서관 출입 금지라고 가서 나가 놀라고.
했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싸고 있잖아. 공대만 뭐 도서관에 사는 게 아니라 취업 잘 안 되니까 뭐 공대, 뭐 간호학과, 물리학과 같은 자연대, 아니면 경영학과, 경제학과 같은 인문 사회에 대해 할 것 없이 다 가면 도서관에 사람들이 빠글빠글해. 뭐 그렇다고 공부만 하는 건 아니고 다 사람 사는 곳이라서 친구들 만나고 다 해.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그 시간 외에는 공부를 한다고 이제 도서관에서 서식하는 경우가 많지. 뭐 여러분들도 뭐 하루 종일 공부하잖아? 아닌가? 나도 아니었어. 취업은 잘 되시나요? 잘 돼. 근데 이게 잘 된다는 기준이 상대적이야. 문과에 있는 다른 과들에 비해서 취직이 잘 되는 게 상대적이고, 공대 다른 과에 비해서도 취직이 잘 되는 것도 좀 맞는 것 같아. 왜냐하면 어쩔 수가 없어. 우리나라가 제조업 국가잖아. 다 이름만 들어도 아는 회사 다 제조업 회사지. 우리나라 어떤 기업을 가도 기계공학과가 필요하다. 어떤 것을 배우나요? 기계공학과 하면 뭐 4대 역학 유명하죠? 4대 역학이 뭐냐면 동역학, 그리고 열역학, 그리고 재료역학, 그리고 유체역학. <clears throat> 3학년, 4학년 올라가면 재료역학 안에 들어가서 뭐 파괴공학, 응용재료역학, 막 유체역학 들어가니까 뭐 냉동.
물리 베이스만 배우는 게 아니라 전기, 전자 과목도 다 있고 컴퓨터 프로그래밍 과목도 있고 CPU 만드는 과목도 있던데 나는 별로 안 맞는 것 같아. 그것들이 당연히 전공 선택 과목이라서 그런 것들 다 도망다니고 있어. 그런 것들 도망다니다가 4학년이라서 어쩔 수 없이 한두 개씩 듣고 있는데 이것들 때문에 졸업을 제때 할 수 있어.
꿈다락.
저는 물리를 못하는데 괜찮은가요? 아하, 아까도 말했지만 기계공학과가 베이스가 이제 물리 베이스라고 했잖아. 물리 못해도 괜찮아. 왜냐하면 물론 고등학교 때 물리를 하면 좀 더 유리할 수는 있지만 뭐 2학년, 3학년, 4학년 올라가면 다 똑같아. 그 2학년 때 과탑이 문과 출신인가 그랬어. 그런 거 들으면 좀 자존심 상하긴 한데 뭐 어쩌겠어. 본인 학과에 만족하시나요? 사실 솔직히 고등학교 때 그렇게 꿈 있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. 부모님이랑 밥 먹는데 맨날 저녁마다 커서 뭐 될래, 뭐 하고 싶은데 하는데 아, 저 알아서 할게요 막 그랬거든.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할 거 없으면 기계공과나 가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원서 넣을 때 그냥 뭐 기계공학과 가야지 하고 썼는데 막상 와보니까 부모님한테 너무 감사해. 뭐 이제 졸업을 앞둔 4학년으로서 기계공학과를 정말 만족해.
꿈다락.
어떤 사람이 맞고 어떤 사람이 좀 안 맞느냐, 확실히 느끼는 게 기계공학과 가면 되게 막 우울하고 폐쇄적이고 그런 느낌이잖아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적응을 못해. 오히려 잘 놀고 할 때 하고 그런 사람들이 진짜 적응을 잘하는 것 같아. 은근히 좀 조별 과제도 많아. 그것도 의사소통도 좀 많이 중요하지. 실험 실습 과목이 많아서 조원들과 소통이 중요하고, 공부를 외우는 스타일 있잖아. 외우는 스타일이 진짜 안 맞는 것 같아. 이게 자기가 완전 이해가 돼야 돼. 문제 푸는 것도 즐기고 미지의 문제를. 그런 사람들이 좀 잘하는 것 같아. 고등학교 때 암기 위주로 공부했던 친구들은 1학년 때는 버틸지 모르지만 2, 3, 4학년 가면수록 이제 적응을 좀 하기 어려워하는 것 같아. 하지만 너희들 잘 할 수 있어.
고등학생인 내가 대학생이 돼서 기계공학과에 간다면 지금 나는 뭘 하면 좋을까요?
허허, 솔직히 너희들이 착각하는 게 있는데 애들이 3, 4학년 와서 제일 고통받는 게 뭔지 알아? 자기 전공 과목 아니야. 영어 때문에 고통받아. 영어 같은 거 좀 소홀히 하지 말고, 영어 잘한다고 손해본 사람 없는 것 같아. 뭐 컴퓨터 프로그램 잘 쓰면 좋아. PPT, 워드, 포토샵. 지금까지 기계공학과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재밌는 학과이니까 뭐 부담 가지지 말고 즐길 준비가 되었다면 기계공학과 오는 것을 추천해. 이 학생들 많아. 올해 신입생이 90명인데 무려 8명이나 들어왔어. 언제든 환영합니다. 내년에 아니면 내후년에 학교에서 보자.
꿈다락.